안녕하세요. 중고차 딜러입니다. 저는 모두가 무시하는 직업을 가졌지만 돈도 못 버는 차팔이인데요. 지금은 다 지워져서 없지만 많은 분들이 너는 차 한 대 팔아서 얼마 남겨먹냐고 물어봐 주셔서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저는 한 대당 사십만 원 정도 남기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설명해 볼게요. 저한테 문의 주시는 분들이 방문 예약을 하시면 보러 오셔서 안 사도 되는데 못 사실 수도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싶으시죠? 고객님이 차를 구입하러 오셔도 사진이 아닌 실차 점검을 하게 되면 문제가 발견되게 되고, 일반적인 문제가 아닌 큰 문제를 발견하게 되면 고객님이 구입을 원하셔도 차량을 판매하지 않습니다. 제가 착한 척하는 게 아니라 구조가 달라서 그런데요. 유튜브를 하는 대부분의 딜러분들은 저같이 매입을 전문으로 하는 딜러가 아닌 다른 사람의 차를 대신해서 팔아주고 수수료를 버는 알선 딜러분들이십니다. 대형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대개 직원도 엄청 많고 직접 점검센터를 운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제가 보기에 별거 아닌 문제로도 환불을 턱턱 해주시고 판매한 지 일 년이 지난 차에 몇백만 원 수리비를 지원해 주시기도 하십니다. 저도 영상을 보면서 와, 저런 것까지 해주나 싶은 생각에 깜짝깜짝 놀랄 때가 많은데요. 그분들이 정직해서 그렇게 다 해주는 걸까요? 아마 그렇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사회의 쓴맛을 좀 덜 본 분들이실 텐데 저런 거 다 해줘도 남으니까 하시는 걸 겁니다. 저는 대형 유튜버들이 몰려있는 수원에서 일하고 있으니 그분들이 한 대를 팔면 얼마를 버는지에 대해 건너 건너 들어서 알고 있거든요. 저도 차 한 대 팔아서 그 정도 남으면 별거 아닌 걸로 환불해 드릴 수 있고요. 일 년이 지난 차도 수리비 지원해 드리고 경정비 싹 다 해서 보내드릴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차 한 대 팔아서 사십만 원 남겨먹어서는 위에 말한 서비스가 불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제가 채널 개설한 지가 두 달이 좀 안 됐는데요. 그 기간 동안 유튜브를 보시고 찾아오신 분들에게만 판매한 게 여덟 대 정도가 됩니다. 이것저것 수당 같은 것들이 더해져서 대당 평균 오십만 원 정도 남은 것 같고요. 수리비를 지원해드린 걸 제외하고 오일 갈아드린 걸 제하면 대당 사십만 원 언저리가 남았습니다. 제가 막 박리다매를 하려고 했던 건 아니에요. 박리다매도 아니죠. 몇 대 못 팔았으니까. 박리소매를 하려 했던 것은 아닙니다. 그냥 얼마 받아야 할지 모르겠어서 이 정도 받으면 소비자도 만족하고 저도 이 정도는 받아야 동기부여가 돼서 꼼꼼하게 차량을 봐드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얼굴 다 팔렸는데 적게 받아서 하자 터지면 책임 어떻게 질 거냐는 주변의 만류와 걱정이 있었지만 나름 그간 매입하고 판매해왔던 차량을 기준으로 하자율을 계산했고, 제가 매입할 때보다 깐깐하게 차량을 봐드려서 웬만한 하자가 터질 가능성이 매우 낮을 거라고 예상하고 그냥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쩌다 보니 박리 소매를 하고 있어서 문제가 터지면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정말 꼼꼼하게 보고 있고 피해 체크리스트도 하나 만들었습니다. 시운전하고 리프트 점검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큰 하자가 터진 적은 없는데요. 만약 하자가 터져서 버는 돈에 비해 하자 처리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면 알선을 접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긴 합니다. 그래도 알선을 하면서 부모님께 선물로 중고차를 사드렸는데 차 상태가 너무 좋아서 너무 만족하신다는 말을 듣거나 사십 대가 넘은 나이시지만 원하는 차를 잘 사서 너무 설렌다고 말씀하신 분들을 보면 남들은 다 무시할지언정 중고차 딜러라는 직업에 자부심을 느끼고 돈보다 더 큰 동기부여를 느끼기도 합니다. 사실 최근에 매입하고 판매만 하는 과정을 반복하다 보니 매너리즘에 빠지게 됐었는데요. 그런 고객님들, 그러니까 차를 정말 잘 사서 고맙다고 인사해 주시는 분들 덕분에 리프레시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저랑 감도가 다르시잖아요. 여러분은 사시는 분이고 저는 파는 사람이다 보니까 감도가 다를 수 있는데요. 이게 보통 차를 사와도 제가 직접 파는 경우는 잘 없거든요. 보통 열 대를 사오면 다섯 대에서 여섯 대는 수출이 나가고 그 중에 세 대는 알선이 빼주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한 대를 제가 판매하는데, 이 고객님과 직접 대면할 일이 없다 보니까 제가 차를 팔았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잘 모르거든요. 근데 이렇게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로 고객님을 직접 대면했고 저한테 감사 인사를 하시는 분들도 꽤나 많았습니다. 차 좋은 거 골라줘서 잘 샀다고요. 그런 분들을 보면서 되게 리프레시 되고 다시 동기부여를 되찾고 초심을 찾고 자부심을 되찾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냥 주저리주저리 제 얘기 했는데요. 제가 얼마나 남겨먹는지 궁금하신 분이 많은 것 같아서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겁쟁이 딜러였습니다.